아니 도대체 이게 왜 안 들어갔죠? 안녕하세요. 자동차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오토리뷰 이창입니다. 오늘은 투싼 가솔린 모델을 일주일 넘게 시승을 하면서 느꼈던 단점들을 단점만 모아서 대놓고 까겠습니다. 그냥 깔게요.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영상, 이 컨텐츠는 하나의 차종을 가지고 자동차를 까기만 하는, 제가 시승을 해보고 까기만 하는 단점만 찾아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러니까 투싼 가솔린 차주분들은 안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냥 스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보실 거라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보시고, 제가 이렇게 약간 부정적인 의견들만 하다 보니까 항상 협찬을 받고 시승 차량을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늦어집니다. 단물이 다 <laughs> 빠지고 나서야 빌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항상 뒷북을 심하게 칠 수밖에 없다는 점은 꼭 알아두시고, 그래도 솔직한 저의 시승기, 저의 단점들만 모아놓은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물론 강요는 아니에요. 네, 그러면 투싼 가솔린의 치명적인 단점 첫 번째는요, 바로 이 듀얼 클러치입니다. 제가 이거를 장점으로도 넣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이 변속기라는 것 자체가 DCT가 있고 자동 변속기, 뭐 무단 변속기도 있지만 일단 DCT 자체가 자동 변속기보다는 훨씬 더 구조적으로 복잡하고 재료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DCT가 되게 좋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장점으로 넣을까도 생각을 해봤어요. 하지만 이 투싼 가솔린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패밀리 용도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봤을 때 패밀리 SUV로서 이 7단 DCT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느껴봤던 투싼 가솔린의 DCT 이런 그 울컥거림은 거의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르노의 XM3를 타는데 르노 XM3는 거의 뭐 덜컥 수준이 아니라 덜컹 수준이라서 그런 거랑 비교를 하면은 울컥거림이 이 정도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아예 수동 차량을 몬 적도 없으신 분들, 그냥 지금껏 무단 변속기나 자동 변속기만 타오셨던 분들이 이 투싼 가솔린의 7단 DCT를 딱 만나게 되면 약간 처음은 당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투싼 가솔린은 확실히 젊은 층을 타겟으로 만든 차라는 게 느껴져요. 세팅 자체도 하체가 단단하고 약간 하드한 세팅에다가 변속기도 DCT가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젊은 층한테 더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패밀리 용도로 쓰신다고 하시면 애들을 태울 수도 있겠고 뭐 부인께서 탑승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는 아무래도 편안한 승차감을 주는 자동 변속기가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투싼 하이브리드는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요. 투싼 가솔린 같은 경우는 7단 DCT 변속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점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시승을 해보시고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울컥거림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수동 차량도 많이 타보고 DCT를 많이 타봤기 때문에 이 엑셀, 이 DCT만의 엑셀 컨트롤을 굉장히 익숙하게 하는 반면에 그런 적이 경험이 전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점이 약간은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 투싼 가솔린의 치명적인 단점 두 번째는요. <laughs> 하이브리드가 있죠. 네, 맞습니다. 이 가뜩이나 투싼 하이브리드의 상품성이 너무 좋아요. 사실 이게 투싼이랑 같은 외관을 가지고 거기다가 상품성은 제가 봤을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상품성 자체로 놓고 본다면 하이브리드의 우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가솔린 차량은 180마력에 27토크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투싼 하이브리드는 시스템 마력 230마력에 36토크, 35.7토크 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출력상으로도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출력 차이라고 하신다면 시내 운행이든지 뭐 고속도로 운행이든지 사실 이런 시원시원함은 뭐 투싼 하이브리드랑 비교가 안 됩니다. 거기다가 출력도 높은데 조용하기까지 하고 연비도 한 5 정도가 더 좋아요. 연비 5라고 치면은 엄청난 거지 않아요? 연비 1만 <laughs> 연비 1만 달라도 사내만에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연비 걱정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물론 투싼 하이브리드가 한 400만원 정도 더 비쌉니다. 400만원 큰 돈이긴 하죠. 근데 그 400만원의 값어치를 하고도 남는 게 투싼 하이브리드의 상품성이기 때문에 투싼 가솔린을 구매하는 구매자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심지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계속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투싼 가솔린과 투싼 하이브리드의 타겟층이 아예 달라요. 투싼 가솔린은 20, 30대를 주요 타겟층, 젊은 층을 타겟층으로 해서 하드한 세팅, 하드한 주행 질감, 그리고 거기다 DCT에다가 가격도 좀 저렴하죠. 하지만 투싼 하이브리드는 타겟층이 30, 40대 가장들입니다. 그래서 좀 더 편안한 세팅, 그리고 스무스한 주행 질감, 거기다 연비까지 챙기면서 경제성까지 파악하는 이런 모델이기 때문에 이 두 모델을 다 비교를 해보시면 내가 패밀리 용도로 구매를 한다고 하면 투싼 가솔린이 왜 상품성이 좀 별론지라고 이해는 하실 겁니다. 네, 다음으로 투싼 가솔린의 치명적인 단점 세 번째는요, 바로 옵션의 부재입니다. 이게 왜 없나 싶습니다. 저는 제가 이거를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은 이유는 일단 이 투싼보다 아래 등급인 코나나 셀토스에서도 combiner 타입이긴 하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옵션으로 선택은 할 수 있습니다. 투싼의 모든 차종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할 수가 없어요.
이게 왜 필요하냐, 이게 뭐 어떻게 단점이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투싼의 1열에 딱 타보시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했잖아요. 일단 내비게이션, 센터 fascia 부분이 굉장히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도 굉장히 아래로 내려와 있고, 상대적으로 대시보드는 굉장히 평평하기 때문에 앞에 시야 전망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계기판을 자주 보거나 내비게이션을 자주 보기 위해서 이 고개를 숙이는 각도 자체가 더 큽니다. 그래서 약간의 귀찮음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옵션이 되게 호불호가 강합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 이러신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를 안 타보신 분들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엄청 원하시는 분들은 특징이 이 전차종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신 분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무조건 찾으십니다. 그만큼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옵션은 없다가 있으면 굉장히 좋지만 <laughs> 있다가 없으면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저도 자동차를 구매할 때 내가 과연 이 돈을 주고 이 옵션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 그 빈도수가 얼마나 되냐 뭐 이런 걸 따져보는 편인데, 그래서 제가 옵션 중에 썬루프를 잘 안 넣거든요. 왜냐면 제가 썬루프를 생각보다 많이 안 열더라고요, 1년에. 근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우리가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을 얼마나 많이 보고 계기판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래서 운전할 때 확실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있다가 없으니까 못하겠어. 그래서 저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부재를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투싼 가솔린의 치명적인 단점 네 번째는요, 바로 스피커입니다. 일단 제가 탔던 차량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었기 때문에 보스 오디오가 탑재가 되어 있던 모델이었습니다. 8개의 튜닝된 스피커가 들어가게 되면서 좀 더 음향이 <laughs> 향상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는 하는데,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투싼 보스 쓰지 마세요. 기본도 안 좋아요. 그냥 이번 신형 투싼은 하이브리드든 뭐든 그냥 사운드가 안 좋. 물론 제가 투싼 그 보스가 없는 오디오도 매장에서 들어봤는데, 물론 기본보다 보스를 넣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우리가 보통 옵션을 넣을 땐 기대값이 있잖아요. 그 기대값에 굉장히 못 미치는 음향이고, 제가 그 자동차에서 이퀄라이저 설정도 다 해보고 세팅값도 다 조정을 해봤는데 별짓을 해도 그냥 오디오는 안 좋습니다. 소리가 약간 먹먹한 소리가 나요. 약간 막힌 듯한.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듯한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굉장히 안 좋다 이거죠.
그래도 선택하신 분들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 현대에서 또 어떻게 알았는지 또 이거를 플래티넘으로 후측방 모니터랑 surround view랑 묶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셔야 되는데 surround view랑 후측방을 생각보다 유용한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보스를 끼워 팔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마지막 단점으로는 오디오를 들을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오디오가 <laughs> 얼마나 나쁜지 궁금하시면 시승 안 하셔도 그냥 매장 가시면 들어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laughs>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귀가 조금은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투싼을 산다면 튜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투싼 가솔린의 단점만 이렇게 모아봤는데 별거 없죠. 네, 맞습니다. 제가 현대기아의 단점을 제가 현빠가 아니라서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자동차의 단점과 장점을 볼 때는 그 가격 대비 얼마나 나쁘냐 좋냐 이걸 따지는데, 사실 투싼 가솔린은 가격 대비 성능이 워낙 좋고 거의 현대기아의 모든 차들이 가격 대비 성능은 좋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단점이 이제 4가지밖에 안 나왔어요. 제가 5가지를 뽑아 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없더라고요. 가격 대비 확실히 이 투싼이 좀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지금까지 시승을 이미 다 해본 차량들이 워낙 많기도 하고 지금 시승기를 다 써야 되는데 아이씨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이 없네요. 혹시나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는 모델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시승을 해보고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